이게 봐라. 어?
응?
<laughs> 불 떼가지고 새까맣게 하고 안 지져라 씨.
불때가 앉아.
어, 나 시켜봐야 네가 수세미가 찍든지 뭐 시켜야 된다.
이건 이건 티타나이가
어.
헐거름이 삐야지.
그 흙을 못 이제 그 난로 있잖아. 그 위에다가 했거든.
음.
성기 핫도그 가지고 갔다. 딱 맞네. 없다.
전에 전에는 형궁디가 형 형궁디가 째매나디 이제 보니까 형궁디가 편안하고
어?
어.
형궁디가 째매나게 보인다. 어?
아, 저
어. 궁디가 어?
영식 때 이거 핫도그가.
아까 씨 형주고 형 저 있는가 신부가 어?
어.
다가 갔다가
어. 어.
어디 거고?
독거노인 위로 위문공연 갔더니까 아무도 없어.
어디 거고?
요 밑에 동네에 와 있잖아. 그 맛있다. 그거 없으면 살찌를 이럴걸라. 자꾸 담배 때문에 자꾸 막 땡기잖아. 담배 생각나거나 뭐 먹어야 되고 뭐 이러잖아.
갔다 오고 니가 훨씬 얼굴이 좋더라. 복부하게.
계속 그래.
담배 끊고 하면 좋지.
계속
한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불었나 일 점 오 킬로그램 불었나 모르겠는데, 예, 그 정도 불었는데 얼굴이 딱 보기 좋더라고.
한 일 점 오 정도 붓다 봐야지.
딱 좋더라. 그러니까 절대로 운동하는 게 안 넘어지려고 운동해. 안 넘어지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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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, 넘어져 보면 그래.
그래, 넘어지는 게 이제 균형도 안 잡히고 희망가리가 없어가 넘어진다니까.
음, 그럴 거래.
하체 균형 안 잡히고.
하체 힘이 없어갖고 그 넘어져 보면 끝이다.
넘어지면 끝납니다. 거의 다가 넘어지가 병원에 있다 하면은
그건 뭐 하려고?
그래.
이 새끼들 파는 게야.
응? 선반.
구십 도 넘죠.
응.
Made in China 이거?
이거 펴줘, 이거.
그렇지.
응.
소리가 많더라고.
차이나 맞지?
어.
차이나는 차이 난다.
저, 저, 이마에 크게 적어놨다. 어?
그래. 차이나는 차이 날 수밖에 없다.
그걸 못 맞춰.
똑바로 못 맞췄나? 아무리 할리 아무 따라 맞는다 해도 그자. 이런 거는 맞춰줘야지.
메이크업 한번 해볼까요?
성주도 담배 끊었구나.
자, 블루마운틴 한잔 하세요.
마운틴.
음.
저 불 뗀다고, 씨. 어.
물 좀 줄까?
태양광 와 이런 거 있잖아.
어.
조금 쪘는가 몰라.
어, 좀 쳤어.
우리 한 여덟 시간씩 가만 하긴 할 뭐 있나 뭐 민박보도 뭐 먹어 먹었지냐.
아니 그 앉아가 그, 그 우리 민박 손님들한테 저 위에 올라가면은 주차비 줄라 하면 내가 그 다 공짜로 줘.
<laughs>
음, 그러니까.
<laughs> 어떻게 어떻게가 이거 어?